안녕하십니까. 사과나무에서 양정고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이윤구 강사입니다. 갑자기 사람은 안 나오고 영상이 송출되고 있는 점 조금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이 1월 2일이죠. 예, 양정고 설명회가 지금 진행되고 있을 텐데 제 와이프가 임신을 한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오늘이 1월 2일이 제왕절개 수술이 예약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아빠가 되는 날입니다. 그 설명회랑 그 다음에 이 병원이랑 왔다 갔다 할까라고도 좀 고민을 했는데 괜히 또 설명회를 하는 그 시간에 아기가 태어나면 또 제가 좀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이렇게 참석 못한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준비 많이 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위해서 그리고 학부모님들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촬영을 할 테니까 어머님들께서도 끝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양정고 합격한 거 너무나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고등학생이 됐다. 물론 아직 입학은 안 했지만 고등학생이 됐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고 정말 진심으로 양정고인으로서 공부 열심히 하고 그리고 목표하는 바 이루기 위해서 끝까지 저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학생들도 좀 마음가짐을 다 하고 이렇게 지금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정고 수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일단 이런 어떤 편제표라고 할까요? 교육과정 편제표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은 고등학교 1학년 1학기와 2학기는 공통수학 1, 공통수학 2를 이렇게 진행한다라고 학교 홈페이지에 이렇게 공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에 대수는 2학년 1학기, 그 다음에 미적분원은 2학년 2학기, 그리고 확률과 통계는 3학년 1학기에 이수를 하는 걸로 확정이 된 상황입니다. 물론 그 홈페이지 맨 아래에 언제든지 변동이 될 수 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일단 그 첫 해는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기하나 그 다음에 인공지능 수학 그리고 미적분 2, 경제수학 같은 경우는 선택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국영수 중에 하나 선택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국영수 중에 또 하나 선택하게 되겠고 국영수 6개 과목 중에서 2개를 선택할 텐데 그 선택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그 대입에 대해서 그 대학교가 요구하는 어떤 과목을 이수하려고 좀 노력을 할 건데 일반적으로 기하랑 미적분 2는 다 이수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공대 쪽으로 가는 건 학생들이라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의 느낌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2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 모든 학생들이 다 배우는 대수와 미적분원, 확률과 통계는 수능 시험범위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학년 1학기부터는 정말 수능 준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양정고 수학 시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작년 문제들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정고 수학은 일단 총 20문제가 나옵니다. 물론 올해 변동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20문제가 출제가 되고 18문제가 객관식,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가 2문제가 출제됩니다. 가끔 이제 TF 문제라고 하죠. 참거짓이라고 해서 이지선다의 느낌으로 된 문제가 한 3문제 정도 나올 수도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지금 최근에는 다 대부분이 20문제, 그리고 18문제, 2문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정고 수학 어렵습니다. 절대로 쉬운 거 아닙니다. 한 3문제에서 4문제 정도는 좀 많이 어렵고요. 그리고 나머지 문제들에 대해서는 좀 중간 난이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난이도 있었던 문제 두 문제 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17번 문제죠. 17번 문제 좀 유명한 문제긴 하거든요. 유명한 문제인데 이 가조건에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더 추가적으로 만들어낸 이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케이스 분류해서 이렇게 잘 풀어야 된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역시나 또 가장 어려웠던 문제 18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떤 접선과 그런 상황에 대해서 접선 상황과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어떤 새로운 함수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는 상황까지 이렇게 도출해야 된다라는 걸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로 푼 풀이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푼다면 조금 더 지저분하게 좀 더 많이 풀지 않을까 싶은데 이 정도의 그래도 어떤 규모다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역시나 또 유명한 문제입니다. 어떤 문제집이든 다 있는 문제인데 모의고사 기출이기도 했고요. 근데 보기를 좀 보시면 숫자가 한 칸 차이가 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순서쌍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조금이라도 덜 세면 무조건 틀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꼼꼼함을 좀 요구한다 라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케이스 분류에서 또 역시나 또 잘 풀어야지 또 답이 깔끔하게 나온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범위가 원래는 좀 2부터 4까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일반적인 문제인데 이 범위 내에서 어떤 미지수가 설정이 되면서 이 축과 이 범위에 대해서 또 케이스 분류를 하는 그런 문제가 또 좀 약간 난이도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문제만 나오는 건 아니죠. 당연히 쉬운 문제만 나옵니다. 쉬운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쉬운 문제도 나옵니다. 근데 그 쉬운 문제를 얼마나 빠르고 간결하고 깔끔하게 푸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이전 문제들을 풀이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거를 스노우볼을 굴리는 상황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스노우볼의 효과라고 하는 이 용어가 경제 용어라고 합니다. 저는 다른 곳에서 좀 들었는데, 손안의 작은 뭉치가 굴리면 굴릴수록 커져 어느 순간 큰 덩어리가 되는 것처럼 작은 행동의 시작이 성공의 결과를 가져온다. 이 결과가 좀 달라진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되게 뭐 그냥 천천히 풀면 되지 않을까, 수학적으로 본다면요. 예, 좀 쉬운 문제도 그냥 천천히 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문제들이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고난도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시간이 확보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쉬운 문제부터 중간 난이도부터 약간의 고난도 문제도, 사실 이 16번 문제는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근데 이렇게 두 줄 만에 끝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사람, 그게 바로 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려운 문제를 쉽게 풀리는 사람입니다. 당연히 원래 어려웠던 문제는 어렵습니다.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시간을 일단은 구애받지 않고 하려면 어려운 문제에 그 다음에 중간 난이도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생각입니다. 지금까지는 수학 공부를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신이 임박한 상황이고 우리는 지금 합격생으로서 양정고 시험 문제를 바라봐야 되는 상황인데, 시험을 위한 소공부를 이제부터는 했으면 좋겠고요. 시험을 잘 보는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뭐 시험을 잘 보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공부는 일단은 좀 뒤로 살짝 미룰게요. 3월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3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고요. 일단은 독에 밑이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이 밑이 빠진 상태에서 물을 아무리 부어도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독은 깔끔하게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1월, 2월에는 이 밑을, 이 구멍을 메꾸는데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구멍이 없어, 개념이 완벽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 유튜브 한번 들어가 주세요. 제 이름 아시죠? 이윤구라는 사람입니다. 그냥 유튜브에 이윤구 수학이라고 한번 쳐봐 주시고요. 그러면은 가장 최근에 있는 두 가지 영상이 있을 겁니다. 제가 컨텐츠 이름이 실수가 아니라 실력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컨텐츠로 지금 두 개를 올려놓은 상황이고요. 지속적으로 계속 올리게 될 텐데 이 영상 보시고 학생들이 직접 보셔야 됩니다. 이 영상 보시고 혹시 내가 이걸 실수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몰랐던 건지라면 잘 판단해 주시고요. 저는 이걸 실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걸 만약에 모르고 틀렸다고 한다면 이건 실력입니다. 이런 것들을 메꾸는 작업을 해야 고난도 문제를 풀냐 안 푸냐에 의해서 내가 1등급을 받냐 안 받냐가 중요한 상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메꾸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개강하겠습니다. 예, 1월 7일부터 진행하게 되겠고요. 6시부터 10시까지 화요일, 목요일 주 2회 수업입니다. 교재는 제 자체 교재, 개념서, 학생들이 직접 손으로 이렇게 채워나가는 그런 형식의 개념 자체 교재가 되겠고요. 그리고 숙제 교재로는 마플 시너지 공통수학 1으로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혹시 형이랑 누나, 그런 그 친형 누나들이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전 교육과정에서는 마플 시너지가 그렇게 난이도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개정된 교육과정에 마플 시너지 상당히 난이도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좋은 문제들, 그리고 교육청 문제들 많이 올라와 있고요. 그래서 이 한 권으로도 충분히 내신 대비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물론 아닙니다. <laughs> 좀 더 많이 풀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 부분을 좀 잘 정리함으로써 저는 어느 정도는 좀 기반이 되는 그런 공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한 상황입니다. 개념 설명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으로 제가 조금 유명했습니다. 유명했고요. 유명하고요. 그리고 제 지인 선생님들께서도 저는 좀 수업을 잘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지 않도록 저는 그 구멍을 없애는 그런 수업을 잘할 수 있도록 교과 개념 그리고 실전 개념 잘 어우러서 학생들한테 잘 전달할 거고요. 과제에 대해서 이 교재 있죠? 네, 마플 시너지 전문항 있죠? 이 전문항에 대해서 제가 손글씨 해설을 직접 다 제공하게 되겠습니다. 학생들이 좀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틀린 문제만 해설지를 보는 경향이 있는데 맞는 문제도, 맞았던 문제도 해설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 풀이랑 그 다음에 이윤구 풀이랑 비교를 하면서, 이해하시겠죠? 이해를 하면서 비교를 하면서 네, 아 이렇게 풀면 조금 더 효율적이겠구나 라는 그런 풀이를 비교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해설지 풀이는 일반적인 풀이입니다. 제가 설명한 방식대로 풀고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제 해설지를 봐야만 제 수업과 해설이 이렇게 동등해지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거고요. 저 이것 때문에 정말 항상 밤셉니다. 학생들한테 제가 80문제를 숙제 내준다면 저도 똑같이 80문제를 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생들을 위해서 그렇게 밤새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시간 활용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복습 테스트를 봄으로써 학생이 숙제를 잘 해왔는지, 그 다음에 복습을 잘 해왔는지에 대해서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매 수업마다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마지막 클리닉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수업이 좀 더 많이 나갈 수도 있고요. 수업이 좀 적고 클리닉을 좀 길게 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저 믿고 맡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리 부분에 있어서는 네, 수업 끝나고 나서 네, 무조건 학부모님께 네, 그 다음에 출결, 그리고 지각, 그리고 숙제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코멘트 달아서 나가게 되겠고요. 모든 수업은 제가 다 촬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결석하게 된다면요, 네, 동영상으로 대체가 되는 상황인데 모든 그 영상을 보고 오라고 한다면은 또 봤니 안 봤니 이런 거 묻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보고 나서 예, 제가 진도 나간 그 부분을 네, 그냥 그대로 사진 찍어서 전송하면은 예, 그걸 확인할 것 같습니다. 네, 확인하게 됩니다. 만약 이걸 나한테 안 보내 그러면은 어머님들께 제가 연락합니다. <laughs> 그래서 끝까지 받아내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 다음에 뭐 대면 질문은 항상 24시간 상시 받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학생들, 저와 함께 했던 학생들이 저를 표현해준 그런 어떤 수강후기입니다. 수강후기를 일부를 발췌해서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한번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handout 계시죠? 예, 가지고 계시죠? 한번 읽어봐 주세요. 꼭 읽어주세요. 그래야 이윤구가 이런 사람이다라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복습 테스트, 주간 테스트에 대해서 이렇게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수학 영상, 그 다음에 송구수 해설에 대해서 이렇게 도움 많이 받았다. 그 다음에 질문 정말 잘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를 예, 말씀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학생들이요. 네. 네, 저는 고3도 수업을 했습니다. 작년까지. 그래서 고3 학생들 위주로 예, 지금 현재까지 예, 저한테 연락이 온 학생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4년, 23학번, 22학번도 있는데 좀 칸이 없어서 그냥 뺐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지금 제가 학생들 대입 보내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조금 저는 수학이 미흡하더라도, 수학 실력이 미흡하더라도 시험은 잘 볼 수 있다라는 좀 주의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가장 자신감 있게 하고요. 여기 앞에 있는 이 학생들, 모든 학생들이 다 수학을 잘했냐? 그건 아니에요. 어떤 한 학생 같은 경우는요, 대학을 가서 그 주변 학생들이, 그 같이 그 동기죠. 동기 학생들이 너 여기 학교 어떻게 왔냐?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수학적인 어떤 감각은 많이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 수능에서는 1등급 받고 그 다음에 내신에서도 계속 1등급을 유지했던 그런 학생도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학을 조금 미흡하더라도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사람입니다. 물론 수학을 또 잘하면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는 상황이고요. 학생들이 노력만 해준다면, 그리고 제 수업을 잘 들어주고 그 다음에 복습을 잘 해준다면 저는 그 이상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다라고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하는 바 잘 이룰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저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다시 한번 양정고 학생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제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